내가 예전에 걸렸는데 지금은 증상이 없는데 내가 이제 임신을 했고 자연분만을 해도 괜찮냐, 이런 것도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아.
음. 음. 치료돼도 계속해서 양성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네.
매독에 걸리면은 계속해서 양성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어서 되게 난감할 수도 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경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난임 전문의 이유정입니다.
이번 주제는 약간 좀 민감할 수도 있는 주제이긴 한데 워낙 이렇게 발생률이 높아서 이번에 한번 이야기해보게 됐습니다. 성 관련 감염질환,
음. 네, 맞아요. 조심스러우면서도 눈치가 보이는 주제이기도 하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찜질방, 대중목욕탕 이런 데서도 옮길 수 있느냐고 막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아요.
맞습니다. 성병이 생각보다 흔하고 또 치료가 가능한 병인 것들도 많고요. 오늘 이 영상에서 확실하게 알아가시고 올바른 치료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주제도 즐겁게 신청해 주세요. 목욕탕에서 성병을 가지고 오는 경우도 있나요?
우리가 흔히 성병이라고 하는 것은 관계로 인해서, 그리고 이 접촉되는 부분, 그 피부 면적이나 어떤 털, 그런 접촉으로 인해서 성병이 옮을 수도 있고, 체액, 어떤 분비물 이런 걸로 옮을 수가 있는데, 목욕탕에서 단순히 우리가 어디가 앉아 있다거나 그리고 거기서 사용하는 수건이라든지 이런 거에서 이제 옮으려면 굉장히 거기에 균이 많아야지 그거를 이제 옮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왜 이런 얘기가 나오냐면은, 우리가 뭐 성병균이라고 해서 검사를 이렇게 쭉 하는데, 거기서 우리가 정말로 실제로 성병이라고 생각하는 균과 그리고 성병과 공생균 사이의 균들도 좀 있잖아요.
음,
이런 것들을 설명하는 과정에서 좀 그런 오해가 생길 수도 있지 않을까.
음,
어, 제 생각에는 그렇게 들고요. 그리고 위생이 괜찮은 목욕탕과 깨끗한 공중 화장실이라면 괜찮을 것 같다.
음. 성병에 한 번 걸리면 완치돼도 재발하나요?
세균, 바이러스, 어, 뭐 사면발이 같은 그런 이제 잡스러운 성병들이 좀 있는데, 세균은 우리가 의학이 발전하면서 항생제라는 게 이제 발견이 됐고, 그 항생제로 인해서 균이 죽잖아요.
세균, 바이러스. 음, 네,
근데 바이러스는 아직까지는 지금 현대 기술로는 바이러스를 완전히 박멸하고 죽이는 것 자체가 안 된단 말이죠.
그렇죠.
보통 이제 맞아요.
억제만 되죠.
바이러스가 이렇게 활성이 됐을 때 항바이러스를 먹으면 그냥 바이러스를 눌러주는 역할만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예를 들어 헤르페스.
헤르페스가 종류가 두 개잖아요.
헤르페스가 이제 일형이 있고 이형이 있죠.
일형은 성병이에요?
일형은 보통 이제 입술 주변에 우리가 이제 수포처럼 올라오기 때문에 일형은 성병이라고 보지는 않고, 이형은 생식기 주변에서 생기기 때문에 이형을 보통은 성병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죠.
음, 음. 아하. 이, 어,
아무튼 바이러스 성병 중에 가장 흔한 게 이제 헤르페스인데, 헤르페스가 막 하- 발병을 하면은 이제 증상이 엄청 아프잖아요.
음. 음.
엄청 아프고 뭐 피도 나고 뭐 이렇게 앉아있지도 못할 정도로 이제 아프단 말이죠.
음.
그럼 바이러스가 엄청 활성이 돼 있을 때 그때 항바이러스를 먹으면은 아무래도 바이러스를 억제하기 때문에 이제 증상이 조금 완화되죠.
음.
그런데 그거는 바이러스 자체를 죽이는 게 아니니까 다시 내 면역력이 안 좋아지거나 피곤하거나 하면은 또 다시 재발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음.
그리고 헤르페스는 또 어떤 분들이 또 물어보시냐면 이전에 감염됐던 분들이 임신했을 때도 좀 많이 물어보세요.
아, 맞아요.
내가 예전에 걸렸는데 지금은 증상이 없는데 내가 이제 임신을 했고 자연분만을 해도 괜찮냐, 이런 것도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아.
음. 음.
근데 이제 보통 자연분만을 하는 시점에 헤르페스가 없으면, 그러니까 궤양이랑 이런 증상이 없으면 저는 해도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만약에 이제 분만 시점에서 궤양이나 이런 헤르페스 증상이 있다라고 하면은 자연분만보다는 제왕절개를 선택하시는 게 조금 더 안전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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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신 중에 또 면역이 또 떨어지고 그러니까 또 헤르페스가 숨어 있다가 다시 또 올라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젊었을 때 헤르페스에 감염이 되면 대체로 난감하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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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치료할 때 적극적으로 그래도 그 박멸에 준한 치료를 하는 게 잘 치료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항상 면역력 관리에도 신경을 쓰시고, 어, 건강하게.
음, 건강하고. 네.
음.
그러면 바이러스는 그렇게 하고 균은 뭐 요즘 뭐 잘 치료되죠?
건강검진식으로 그 에스티디 십이 종이라고 하죠.
네. 네.
그런 검사들을 젊은 분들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규칙적으로 잘 검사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검사에서 균이 나오면 음, 항생제를 드시고, 어, 이거는 꼭 성병에 준하는 균이기 때문에 항생제 드시고 파트너분과 같이 드시고 한 삼, 사 주 있다가 꼭 없어졌는지 확인을 하세요 라고 하는 것은 꼭 그렇게 하시는 게, 음, 음성을 확인하시는 게 장기적으로 안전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맞아요. 그동안은 관계도 피하고 그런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음. 네. 얼마 전에 일본에서 막 매독이 유행해가지고 뭐 좀 조심해라 이런 뉴스 기사를 본 적이 있는데, 매독이 보통은 일 기, 이 기, 삼 기로 이렇게 나누거든요. 일 기 증상으로 이렇게 내원하시는 분은 근 한 십 년 동안 이렇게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매독은 특징적인 게 증상이기도 하지만은 가장 특징적인 건 결과가 양성으로 계속 가끔씩 발견된다는 게 특징 아니에요?
맞아요. 그래서 건강검진이나 이런 거 이제 임신 준비 위해서 산전에 이제 피 검사를 하러 오실 때 그때 발견되는 경우가 많아요.
음. 치료돼도 계속해서 양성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네.
매독에 걸리면은 계속해서 양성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어서 되게 난감할 수도 있다. 이것도 되게 이렇게 알아야 될 포인트예요.
난감할 수 있죠. 매독은 그냥 균으로 인해서 생기는 병이에요. 트레포네마 팔리둠이라는 박테리아로 인해서 이제 어쨌든 성관계로 인해서 균이 왔다 갔다 하면서 걸리는 병이고, 접촉, 그리고 임신 중에 이제 분만할 때 태아한테도 전염이, 내 수직 감염이 또 될 수 있고, 매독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증상이 있으시다면 치료를 하시겠지만 말씀, 아까 말씀드렸듯이 거의 요새는 일 차로 증상이 있어서 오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아요.
어허. 수직, 수직 감염. 아. 음. 증상으로는 뭐가 가장 특징적이냐면 일단 궤양이죠.
음.
발진, 탈모 그런 증상들이 있고, 치료하지 않고 나면 뭐 신경계나 심장 쪽에 치명적인 손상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경우는 거의 예, 요즘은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런 경우는 네, 많이, 네, 없는 것 같아요.
조기 발견되면 주로 페니실린 치료를 하잖아요. 파트너도 함께 치료를 하는 게 무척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매독도 항상 주의해야 되는 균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콘돔 사용으로 성병을 많이 예방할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그래도 효과가 있죠. 그런데 완벽하지는 않아요.
아하.
음. 그러니까 에이즈, 임질, 클라미디아 같은 체액으로 전파되는 성병에는 예방 효과가 높아요. 그러니까 체액이라고 하면 이제 정액 아니면 쿠퍼액 이런 거가 되겠죠.
음. 음.
남성의 몸에 어떤 그런 액으로 인해서 전파가 되는 병들은 콘돔으로 있으면은 막아지니까 그런 것들은 이제 예방 효과가 될 수 있는데, 뭐 헤르페스나 에이치피브이, 매독처럼 피부 접촉, 아까 말씀드린 뭐 사면발이 같은 그런 피부 접촉으로도 전염되는 그런 성병에는 부분적으로만 보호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대부분 콘돔 사용은 이전에도 저희 영상에서 한번 보셨듯이 남자분들이 좀 많이 싫어하시는 경향이 있어서.
콘돔 사용할 때도 잘해야 돼요, 생각보다. 콘돔을 사용할 때도 남자들은 콘돔을 사정할 때만 사용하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시작할 때부터 콘돔을 사용하는 게 되게 중요하긴 하잖아요.
음.
근데 이제 막 관계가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그냥 사정하기 직전에 그냥 콘돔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것도 좀 피해야 되긴 하죠.
음.
콘돔을 사용했어요라는 행위가 실질적으로는 그들이 생각하는 콘돔의 사용이 우리가 생각하는 콘돔의 사용, 그러니까는 접촉부터 끝나기까지 콘돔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생각하는 콘돔의 사용은 사정 직전과 사정 직후 막 이런 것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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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부부관계를 하고 있어요 라든지 콘돔을 사용하고 관계가 이루어졌어요 라는 게 정확하게는 우리가 생각했던 콘돔 사용은 아니더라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래서 핵심은 접촉에 의한 이렇게 감염이니까 접촉을 가능한 피하는 게 우리가 가장 소극적인 접촉이 그런 이게 성계 접촉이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성계 접촉뿐만 아니라 우리가 맨살의 접촉의 가능이 항상 이게 관계할 때 이루어질 수가 있잖아요.
음.
맨살에 의한 접촉으로 인해서 우리가 말했던 그런 사면발이 같은 것들도 옮겨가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성관계에 대한 전염이 꼭 그런 우리가 생각했던 클라미디아나 뭐 임질에 의한 감염뿐만 아니라 다른 감염이 있다면 저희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런 질환이 있다면 관계는 피하는 게 전 낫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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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맞긴 하죠.
네.
그래서 재검을 해서 완전히 음성이 나올 때까지는 조금 피하셔라 라고 하는데, 이렇게 내원하시는 이십 대 분들은 그게 조금 어려우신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게 좀 어려우셔서 웬만하면은 같이 치료하시고, 그리고 치료하는 중에는 저는 안 하라고 말씀드리긴 하거든요.
음.
항생제 다 먹고 그러고 하셔라, 예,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죠. 오늘은 이 영상을 통해서 보다 그래도 좀 진솔하고 진짜 실제적으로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걸 알아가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어요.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필요 있으면 바로 병원에 오셔가지고 검사하고 적절하게 치료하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부끄럽고 내원하시기 어렵고 하지만 건강한 방식으로 소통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뭐 한 번 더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정기적인 검사와 꾸준한 예방이 핵심적이라는 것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 건강하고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